자, 개념원리 이어서 한번 계속 나가보겠습니다. 자, 일 번 보시면요. 페이지 이백칠십팔 페이지예요. 자, 일단 요거부터 봐보자. 중괄호 속에 있는. 자, 시그마 n은 일부터 칠까지 여기 m 보이죠? 그 다음에 이거 분리해서 쓸게. 요렇게. 얘는 시그마 n은 일부터 칠까지 n이 되겠지. 그러면 n하고 m은 다른 문자죠. 그러면 다른 문자일 때는 m을 일곱 번 더하라는 그런 얘기야. 그러니까 n은 무슨 뜻이냐면 m 더하기 m 더하기 땡땡땡 m을 일곱 번 더하란 그런 뜻이니까 그냥 둘이 곱하면 돼. 즉 얘네 둘이 다른 문자이면 둘이 곱하면 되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칠 엠이 되겠지. 그 다음에 여기 n이 똑같은 문자지. 똑같은 문자면 우리 처음 했을 때 이걸 k, 그냥 k라고 생각하고요. 얘네들은 공식에 들어가면 돼요. 공식에. 그래서 얘는 이분의 n이 얼마? 칠이지? 곱하기 팔이 되는 거야. 그치? 다른 문자면은 m을 일곱 번 더하니까 칠 엠이 되는 거고, 얘가. 같은 문자는 공식에 들어가면 돼요. 아시겠죠? 그럼 얘를 계산하면 칠 엠 더하기 약분하면 사니까 얘가 이십팔 되겠지? 그걸 여기다가 한번 집어넣을게. <clears throat> 그럼 얘가 칠 엠 더하기 이십팔 되고, 자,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들어가자. 그러면 칠 바깥으로 나가고 시그마 m은 일부터 칠까지 여기 m 되고, 그 다음에 얘는 시그마 m은 일부터 칠까지 얼마야? 이십팔 되겠지? 따라오시죠? 자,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요, 얘는 칠 있고요. 얘는 같은 문자니까 공식이지? 그럼 이분의 칠 곱하기 팔이 되고, 얘는 이십팔이 일곱 개 있지? 그럼 이십팔 곱하기 칠 되지? 근데 이 새끼도 이십팔이네. 어. 그러면 요 곱하면은 얼마야? 칠, 이십사, 칠, 팔에 오십육이니까 백구십육이고, 똑같은 거 두 개 있으니까 삼백구십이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지. 뭐 계산은 하시면 되고요. 넘어갈게요. <clears throat> 다음 문제 보자. 자, 일단 여기부터 보시면요. 얘는요, 시그마 케이는 일부터 L까지 K니까 같은 문자이기 때문에 공식으로 들어가면 얘는 이분의 L, L 플러스 일이지, 그치? 여기가 이분의 L, L 플러스 일이 되겠지. 따라오시죠? 그러면 요거 이는 분모에 있는 이는 그냥 아예 바깥으로 쭉 빼버리자. 그냥 아예 쓱 그냥 쭉 빼버리자. 그냥 음. 그냥 이분의 일을 바깥으로 빼버릴게. 아예 바깥으로 여기 있는 이는 빼, 빼버릴게. 그럼 얘가 뭐 되겠어? L제곱 플러스 L 되겠지? 음. 되죠? 그러면 요거 공식 들어갈게. 얘는 여기 제곱이니까 육분의, 자, 여기 m, m 플러스 일, 이엠 플러스 일 되고, 그 다음에 이건 이분의 m, m 플러스 이렇게 되겠지? 자, 그럼 이걸 조금만 정리하자. 얘를 요걸로 한번 묶어볼게. 자, 육분의 m, m 플러스를 묶으면 이걸 육분의 삼으로 바꿔볼게. 그러면 요 놈으로 묶은 거니까 남는 게 이엠 플러스 일 더하기 삼이니까 얘가 이엠 플러스 사가 되겠지. 그치? 다시 이걸 이로 묶어주면 얘가 m 플러스 이 되는 거니까 약분하면 얘가 삼 되겠지. 그치? 계산은 상당히 복잡하죠. <clears throat> 그럼 얘를 다시 계산한 게 뭐야? 삼분의, 자, 이거 전개할게. 분모 삼 있잖아. 여기 삼. 그치? 전개하면 m 세제곱 더하기 삼 엠 제곱 더하기 이 엠 됩니다. 실제 너희들이 계산해보면 알겠지만 진짜 복잡해. 자, 그 다음에 이 삼도 바깥으로 나가면 얘가 육 되겠지. 실제 한번 계산해보세요. 되게 복잡합니다. 다 지우고 다시 마지막 마무리 칠게요. 자, 그러면 여기 뭐 육분의 일 있는 걸 신경 쓰지 말고 요 놈만 한번 계산해 볼게. 얘는 세제곱이니까 얘가 이분의 n, n 플러스 일의 전체 제곱이 될 거고, 그 다음에 세 배의 너는 제곱이니까 육분의 그 다음에 어, n, n 플러스 일, 이엠 플러스 일이 될 거고, 그 다음 마지막 두 배의 너는 뭐가 되겠어? 이분의 nm 플러스 일 되겠지. 물론 바깥쪽에 육분의 일 있어요. 자, 이거 그러면 공통인수 뭘로 묶어볼까? 사분의 nm 플러스를 한번 묶어볼게. 그러면 얘가 사잖아, 분모. 그 다음에 이거 제곱, 이걸 하나 묶었으니까 이거 제곱, 봐봐. 사 되고 얘가 제곱, 제곱인데 이 상태에서 내가 이걸로 묶었지? 그럼 여기는 n하고 n 플러스 하나 남을 거고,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잖아, 그치? 그럼 내가 사분의로 묶었으니까 사분의 이로 간다 그러면 요만큼 묶은 거지, 그치? 그럼 남는 게 곱하면 사 엔 플러스 이가 남겠지, 이렇게 곱하니까. 여기도 그냥 사분의 사라고 쓴다 그러면 요만큼 묶은 거지? 그럼 플러스 사가 있겠지. 어우, 계산. 그러면 사분의 분모, 얘는 n, n 플러스 일 되고, 요거 계산하면 n제곱 플러스 육 엔, 잠깐만, 얘가 육 엔이야? 오 엔이구나. 오 엔 플러스, 미안, 오엔 플러스 그 다음에 이 더하기 사니까 육 되거든. 자, 미안. n제곱 n 더하기 사엔이니까 오엔 플러스 육 되거든. 요것도 인수분해하면 n 플러스 이, 얘가 n 플러스 삼 되지. 거기다가 육분의 일이 있는 거니까 최종적인 답은 육 분모에다 곱해주면 얘가 이십사가 되겠지. 어, 실제 계산해봐. 너무 복잡해 이건. 내가 봤을 때 좀 심했어. 어. 넘어갈게요.